정우석. 네.
그리고 최장신인가요 지금 대학부에서?
네.
거의?
거의 김동욱이랑 뭐 투탑인데 높이는. 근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예, 탑 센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뭐죠?
네, 대학부에서는.
네, 저도 아니 그리고 또 이건 다른 얘기지만 시민리그 때 LP랑의 경기가 유명하셨습니까?
예, 예, 예.
아, 그거 진짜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잘합니다.
그리고 최근 기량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
아, 시작부터 <laughs> 미루고 있죠.
뭐 공 만지기 싫은가요? <laughs> 예, 공을 밀어요.
아, 높아요, 높아.
와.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coughs> 하모니 공으로 먼저 시작하고. 자, 지금 이사야가 롱패스로.
자, 하이 미들.
아, 시작이 좋네요.
아, 자, 하모니베스트. 예, 2대0으로 시작하고요. 자, 이충희. 이름만 이충일까? 슛.
2층 2. <laughs> 2층 키네요, Y.
예. 예, 자, 박태경.
박태경.
아, 수비 좋아요.
아, 잘했어요.
아, 근데 박태경 선수가 저게 40대 몸인가요? 아, 몸 관리가
지금 plus one 아닌가요?
plus one이 없죠.
아, 이젠 없구나.
예. BDR 대는 plus one이 없습니다.
네, 저번 대회 때는 plus one이 있어서. 아, 공 잘 돌아요.
아, 역시 하모니 베스트네요.
아, 잘 봤죠?
아, 자, 신현우. 아!
아, 마무리 좋아요. 아, 이거는.
뭐.
야!
네, 지금 공 다시 잡고요.
자, 최영수 선수죠. 연대 볼케노고요.
박태경, 아, 올라가네요.
박태경 선수가 이제 옛날 항해 화신이었는데 요즘 항해 안 하더라고요. <laughs> 이제 그 남성 호르몬이 좀 떨어졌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양팀 다 이제 전대 레전드들이 다 들어왔죠.
아, 리바운드 좋고요.
이 선수인데 이충희 선수입니다. 네, 슛 빼고 다 좋다는. 네.
<laughs> 이름은 똑같은데
이충희 선수인데. 네, 이름 똑같은데 약간 슈팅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뻑뻑해요. 옛날 이충희 씨는 아, 그때 그 양반은 안 봤으면 말도 하지 마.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 이충희 씨는 역대 제가 본 슈터 중에 넘버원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선수를 25점으로 막으면 여기 역대 수비수고 30점 막으면 잘 막는 거였어요.
아, 그 정도였나요? 전 아예 보지 못.
그러니까 말이 안 돼.
30초 저도
무슨 지금 소위 우리나라에서 잘한다는 슈터들이 한 10몇 점 넣으면 잘한다는데 그 선수를 30점으로 묶으면 1급 수비수였어요.
그때 당시 예전에 수비도 더 거칠지 않았나요? 막,
네, 터프하고 외곽 슛을 위주로 봤는데 하여튼간 눈이 마이너스 때라서 골대가 안 보이는 상태였대요. 근데 뭐 한 경기 평균 40점?
그렇는데도 아, 들어가고요. 인사이드.
아, 성동규 선수가 그냥 손만 들었으면 되는데 얼굴을 갖다 공 때려버리면서 공이 또 얼굴 때리는 1타 2피 때렸죠. 그리고 옛날에 그 이충희 씨 부인이 셰란 씨인데 요즘에 이제 네, 티팬티인가 뭐, 네, 티팬티인가 뭔가 그런 그 저거 나오던데.
네, 중견 배우.
아, 정말 잘생겼었어요 옛날에 정말.
정우섭 2구 놓치고
정 선수 이렇게 몸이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지난주에도 이기긴 했는데 이렇게 몸 컨디션이 좋진 않더라고요.
이제 SYBC는 김강원 씨가 나오면서 준비를 하면은 네.
네, 나올 것 같네요.
자, 지금 나가죠, 우재몽.
성동규인데 너무 드리블이 많다는 느낌은 좀 아쉬워요.
성동규 근데 원래 빅 맨 아닌가요?
아, 2층이구나.
이승.
아, 디펜스네요.
아, 디펜스. 아, 하모니 하베에서는 좀 아쉽게 됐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심판, 박용현 심판인데, 이제 길을 막았다 이거였는데, 이제 오펜스냐 디펜스냐의 싸움인데, 갈 길을 아예 갈 길을 안 줬다는 거죠. 옛날이 아니에요. 라바 때나 그냥 다 떠든 거지, 지금은 무조건 주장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러다 티파울 맞으면 답 없습니다.
자, 다시 외곽에서 게임 조율하고.
어제 문경 감독 티파울 맞았던데, 경기 질 것 같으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퇴단 다 뻔했죠? 헤인지가 안 되니까 지더라고요. 저 후반에 된데서 추측했는데.
석점?
안 더라고요.
아, 들어가고 압박싸움 좋아요. 아, 공은?
아,
항의하나요?
약간 심판들에 대한 약간 불신들이 약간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하모니베스트 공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하모니공이 아니라 SYBC 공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각이, 각이.
마지막에 네.
뭐 우리 각이랑 심판 각이랑 관계 없으니까.
아, 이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네. 자, 하베 다시 공격 들어가고 인사이드 공 투입하고요.
야, 잘 줬다고 다 얘기할 수 없죠.
아, 좋았는데.
바깥쪽에 와이드 오픈이 있었거든요.
자, 이제
이충희한테 자꾸 이게 이충희가 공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네요.
팀의 가드는 우재몽이 아닌가요?
우재문 나간 것 같은데요? 없어요, 여기.
아, 그런가요? 아직 안 나온.
나갔습니다. 없어요. 리딩을 거의 최영수가 봐줘야 되는데 최영수도 지금 발목 상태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자, 박태경 하이에서 포스트 들어가고요.
박태경 어려운데요. 박태경이 약점이 저렇게 큰 선수한테 약점이 있고, 아!
아, 그래도 넣어주네요.
약점이 없다.
<laughs>
네 말은 틀렸다라는 느낌으로. 네, 그렇습니다. 현 상태 4대4 동점이고요. 정우섭, 아, 넣어줍니다.
정우섭,
정우섭의 높이를 제어하려면 이제 김광원을 넣어야 되는데 김광원 체력 때문에 좀 아끼고 있을 거예요. 김광원은 이 경기만 뛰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결승을 뛸 수가 없습니까?
예, 시간 여기 그 생업상
아, 어쩔 수 없는데.
SYBC 우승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김광원 준비하고요.
자, 안 올라가고, 아, 이제 김강원 서브 들어오고요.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김경민 오고요. 강준석, 신한웅.
자, 바로.
아, 시야 좋아요.
아, 페이크 좋았죠? 아, 좀 짧았습니다. 아, 리바운드.
박태경!
아, 예, 이제 서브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제 나옵니다. 장신센터. 김광원 씨 31번이죠. 지금 들어갑니다.
프로 출신이고 안양에서 은퇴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맞을 거예요. 중앙대학교 나왔고요.
네.
키는 정말 크시네요.
네, 2m 오니까.
맨발 2m 5인가요?
근데 말을 짧게 하면 안 되겠죠?
네. 자, 지금 나오면
아, 양쪽 다 지금 분주합니다.
약간 공이 자, 8번.
네, 지금 여기 만나면 엄성훈 씨 지금 중계하고 있는데 잘할 줄 알았더니 이제 거의 말이 조용조용하네요. 네.
아, <laughs> 김대영, 대영이랑 할 때는 좀 많이 많았는데
네. 아, 네, 저랑 하니까 좀 약간 부담스럽나요? 네.
뭐든지 참, 아, 예, 리바운드.
갑니다. 아!
아. 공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쉽게 됐고요.
이제 약간 김광원에 대한 높이에 대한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는 의식이 될 텐데 드디어 맞붙었습니다.
갑니다.
동아리 장신 센터와 동호의 최장신 센터 둘의 대결이.
자, 누가 할까?
자, 공. 네, 일단은 네, 이제 인사이드 투입됐고 middle, 아, midline 백차.
김광원! 아, 백차입니다.
아직 몸이 덜 풀렸다는 게 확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보이시고요.
네.
자, 하베 지금 나가고 백패스.
야,
아, 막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신현 선수가 이제 2000년대 초반 때 정말 저 포지션 거의 원탑이었던 선수예요.
옛날에 뭐 백보드 슛 쏘고 그랬던 거.
네, 정말 잘 치는 선수인데 이제 세월이 많이 갔죠.
네. 아, 정말 긴장했나요?
아, 안 들어갑니다.
아, 각도가
그러니까 신현 선수가 올해 나이가 40인가? 그럴 거예요. 7, 8년생인가를 알고 있어요.
몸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네요.
네, 헬스 트레이너예요.
어쩐지 저런 자신감 있는 옷을 입기 힘든데 위아래를 맞췄죠.
아, 그렇죠. 네.
자, 아, 역시 미들 선택하고 아, 들어가네요.
아, 정우섭 넣어줍니다. 8대4 하모니가 앞서가고 있네요.
아무래도 높이를 의식해서 조금 미들을 던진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이게 들어가면은 조금 골치 아파지죠.
네, 김광원 선수가 미들 라인까지 커버는 잘 안 하거든요.
처음에 쏜 미들은 김강원 선수는 안 들어가고 정우섭이 들어갔다. 자, 아, 아쉽겠네요.
아,
아, 많이 아쉬워하네요.
지금 선수들이 콜 하나하나마다 항해요, 지금. 그죠?
네, 맞습니다. 김경민 선수 같은 경우 너무 아쉬워하고.
근데 이제 이게 파울이냐 아니냐 싸움인데 모르겠네요, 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손을 때리면 파울이 아니고 손목을 치면 파울이거든요. 이게 근데 손목과 손이 애매하죠, 저도 알게.
네, 맞습니다. 경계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 어떻게 하나 보면 옛날에 베테랑 심판한테 여쭤봤더니 이거 소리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맞는 소리가 다른 겁니까?
네, 짝 소리야 약간 딱 소리가 난다라고. 근데 그 소리를 야, 그걸 구분해야 된단 말이죠.
아무래도 뼈랑
이충희, 아, 박태경 너무 튀어나왔어.
태경, 아, 너무 나와요.
이렇게 되면 애매한데요? 아, 유준우!
디펜스 파울.
반면에 박태경을 잘 만들어낸 거예요. 이거 6초밖에 없었거든요. 자, 이제 팀 파울 들어갑니다.
자, 팀 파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결정적인 공격이었고, 서브 들어가네요, SIBC.
자, 최영수 빼고 차상호를 넣습니다.
차상호 선수.
네, 미드 귀신이죠. 저 선수 옛날에 그 부산애대 출신인데 덩크 찍고 난리 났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저키에 177인가 6인데 저키에 덩크 찍었어요.
아, 정규림에서 덩크를.
네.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운동력. 저 어느새 나이가 41죠.
아, 패스가 좋지 않았고요. 공 과연? 공은 SIBC 공.
자, 13.6초입니다.
자, 이제 대놓고 원샷을 하게 될 텐데 SIBC 쪽에서 어떤 주문이 들어가는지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 박태경이에요.
지금은 인사이드에서 무조건.
박태경에 이어서, 네, 박태경 인사이드인데 이거 애매한데요?
아, 근데 시간이 지금 많지가 않은데요.
갑자기 생각한 거 다른데요?
네, 저희가 생각한 거랑 아예 다르게 그냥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건 아쉬워요.
아, 이거는 맞아요, 파울까지.
아, 아니 이걸 왜 박태경을 안 주고 엉뚱한 데서 계속 다녔죠? 야, 박태경 선수 멘트 죽입니다. 얘들아 어렵게 가.
<laughs> 최대한 젠틀하게 얘기하는 거죠.
얘들아 왜 이렇게 어렵게 가. 네, 아, 옛날 같으면 예씨, 피, 피 이렇게 됐을 텐데.
아, <laughs> 녹화가 아니었으면.
네, 의성이 안 뛰고 있어요.
자, 2초입니다.
갑니다.
아,
아, 이건 뭔가요? 자,
너무 빠른 선택, 너무 먼 선택입니다.
네, 진짜 아름다운 선택이었죠.
<laughs>
자, 8대4로 하모니가 여기 4점 앞선 가운데 1쿼터 끝납니다.